거의 베스트 라인업입니다. 이명기, 김주찬, 버나디나, 최영우, 나지완, 안치홍, 이범호, 김민식, 김 열아홉 경기 선발로 등판을 했습니다. 일 번에 정진호, 이 번에 유지혁, 삼 번 박건우, 사 번 지명타자 김재환, 오 번 에반스, 육 번 양의지, 칠 경기 중에 두 경기만 선발로 나왔고요. 홀드 하나, 세이브 하나, 일. 몸쪽 공 일, 이간 막아냈습니다. 일 루 먼저 베이스를 태그하는 함덕주, 원아웃. 스윙. 함덕주가 이겨냅니다.
예.
스윙 인정됩니다. 딸려나갔다는 주심의 판정, 김성철 심판이 제삼 스트라이크를 선언했습니다. 버나디나까지 삼진 잡아내면서 함덕주가 기분 좋은 일 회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투 앤 투. 강한 타구 김선빈. 땅볼은 다 잡아냅니다.
빡빡하잖아요, 기아는.
그렇죠.
예.
큰 바운드 땅볼, 이번에는 김주찬 일 루수 베이스 태그를 하면서 가볍게 첫 두 타자를 모두 땅볼로 잡아내고 있는 임기준입니다. 이제는 풀카운트. 높게 퍼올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버나디나가 거의 자기 위치에서 두세 발 뒤로 움직여서 잡아냅니다. 끈질긴 승부를 했던 박건우. 그러나 임기준이 김기태 감독이 믿었던 대로 일 회를 삼자 범퇴로 끝냈습니다. 우리 변화구를 걷어 올렸습니다. 높게 뻗으면서 어디까지 담장을 넘어갑니다.
예.
최형우의 시즌 이십오 호 홈런. 오늘도 선취점은 기아 타이거스가 올리고 있습니다.
아.
페어볼이에요. 페어볼입니다. 라인 타고 굴러가면서 이 루까지, 이 루까지는 갈 수 있을 듯합니다. 이 루의 볼 연결, 이 루에 들어가는 김재환. 사 번 타자 김재환의 이 루 타 퍼올렸습니다. 높게 떴고요. 이 루수 안치홍 이동, 우익수가 앞으로 뛰어내려옵니다. 자, 두 선수. 그러나 이명기가 잡아냈습니다. 주자는 이 루. 오른쪽으로 퍼올렸습니다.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 이 타구에는 태그업을 준비하고 있고요. 잡았습니다. 이 루자는 삼 루로 뛰기 시작. 양의지가 오른쪽 깊숙한 플라이 때 김재환이 삼 루까지 들어갔습니다. 과연 어떤 승부가 될까요? 때렸습니다.
아.
왼쪽에 안타. 민병헌이 오늘 경기를 동점으로 끌고 갑니다. 풀카운트 주자 뛰었는데 걸렸습니다.
아, 걸렸어요.
그러나 피처 보크. 피처 보크가 지적됐습니다. 투수에게 되돌아옵니다. 임기준이 피처 보크는 했지만 실점은 하지 않습니다. 추가 실점 없이 이닝을 끝냈습니다.
투수키는 넘기지 못합니다. 함덕주가 낚아채면서 일 루에 언더토스 원아웃. 광주전에는 오 대 십일로 양현종이 이겼습니다.
네.
강한 타구로 김주찬이 안타를 뽑아냅니다. 호쾌한 안타. 일 사의 주자는 일 루. 삼 구를 때립니다. 몸 날렸어요.
어!
유지혁. 그리고 일 루 더블 플레이 완성. 유지혁의 호수비. 변화구를 때렸습니다.
어.
멀리 보냅니다. 좌중간 깊숙한 타구. 최용호가 쫓아갑니다만 그대로 담장을 넘어 넘어갔습니다.
홈런이에요.
솔로 홈런 김재호. 부상에서 복귀하자마자 홈런을 때려냅니다. 이제는 두산이 앞서갑니다. 강한 타구 일 루 쪽 김주찬의 글러브를 맞고 옆으로 김 유지혁이 먼저 일 루 통과합니다.
아!
원아웃의 주자는 일 루 박건우.
아.
지금 일 루 이 루 지금은 잡아냈습니다. 현재 아웃을 잡아내고 있는 임기준. 오른쪽에 좋은 타구. 그러나 우익수 이명기 좋은 위치. 원아웃. 센터 쪽 잘 받아친 정진호의 타구. 버나디나 슬라이딩 캐치. 빗맞으면서 투수가 내려왔습니다. 임기준 세 번째 아웃카운트를 잡아내면서 두 팀의 오늘 경기 오 회까지가 마무리됐습니다. 윤동 선수를 육 회에 올리고 있습니다. 마흔여덟 개만 나와서 육 승 사 패 사 호. 박건우의 타구 센터 쪽 버나디나 앞에
네.
선두 타자 출루 삼 번 타자 박건우가 세 번째 타석에 안타를 뽑아냅니다.
자.
주자 출발. 낮게 왔습니다.
아하.
볼넷 냈습니다. 몸쪽 부러지는 타구 투수키는 넘었습니다. 안치홍 이 루부터 투구의 타구의 속도가 느리면서 이 루 주자만 아웃됐습니다. 이는 김기태 감독 빠른 볼 땅볼 김선빈 안치홍 일 루 김주찬 더블 플레이.
아하. 결국 기아가 이겼어요. 네.
양의지 병살타를 유도해내면서 그대로 스코어는 한 점차. 변화구 큰 바운드 허경민 잡지 못했고 일 루 아웃이에요.
아.
김재호가 여기서 아웃카운트를 잡습니다.
스윙 돌아갑니다.
아하.
이용 때립니다.
아하.
이루수 오재원 오늘 경기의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아냅니다. 어제 사 대 일, 오늘은 이 대 일. 두 게임을 모두 두산이 건져갑니다.
자, 오늘 게임 있고. 예.
그렇습니다. 오늘 함덕주가 승리, 이용찬이 십팔 세이브, 임